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A랑 연동을 해가지고 boosting mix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자, 요걸 일단은 모을 수 있도록 stone 탱크에다가 좀 만들어 놨는데, 요거를 다른 탱크를 좀 만들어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재료를 좀 모아 놓기는 했는데 요거는 다음에 진행을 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보타니아를 간만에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타니아 때문에 막혀 있기 때문에 퀘스트가 보타니아를 조금 진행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에 좀 막혀 있네요. 아마 이 star metal 에센스가 모여가지고 막혀 있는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star metal을 조금 더 보관을 해줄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를 집어넣어주면 되죠. 이 녀석을 간단하게 집어넣어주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보타니아를 진행을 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이 보타니아 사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 작업이 보타니아 사전에 지금 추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조금 추가를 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히 들고 가가지고 여기다가 집어 넣어주면은 될 거예요. 요걸 그냥 여기다가 던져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보타니아 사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줍니다. 그러면은 요 녀석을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빠르게 좀 넘겨 버리도록 할 거고요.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 Ritual of Gaia라고 하는 거, 요걸 좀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 요 녀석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테라스트를 주입을 하게 되면은 가이아가 나와가지고 저랑 전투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가이아를 처치를 하게 되면은 자, 필요한 대지의 정수를 좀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좀 진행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작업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평평한 평지가 좀 필요한데 이 근처에 그런 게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저쪽 조금 밀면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일단 필요한 것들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와서 한번 진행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타니아를 일단 검색을 해줘야겠죠. 간단하게 보타니아 검색을 해주면요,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들을 확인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제작을 해줘야 되는 거는 이 대지송전탑이라고 하는 녀석을 먼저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대지송전탑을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elementium plate, 그 다음 픽시 가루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마나 송전탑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나 송전탑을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요거는 유리렌즈가 필요한데 유리렌즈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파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Astral Sorcery 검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그러면은 하나 제작을 좀 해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유리 렌즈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들을 파악을 좀 해봐야겠죠. 우선은 아쿠아마린이 좀 들어가고요. 유리판과 생명의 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유리판 한 세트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명의 돌이 필요하기 때문에 라이빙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생명의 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그냥 가지고 가서 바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아마 이쪽에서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대충 여기다가 재료를 얹어 주도록 하고요. 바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마 여기서 제작을 할 수가 있을 거니까 바로 찾아가지고요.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집어넣어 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만들 수 있도록 도구를 좀 꺼내야 되는데 여기엔 지금 없는 것 같으니까 아마 여기 있겠죠. 아스트랄 검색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공명완드가 있으니까 이 녀석으로 바로 제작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만들어졌죠? 이게 지금 별빛이 끝까지 차있지는 않아 가지고 그렇게 막 다 한꺼번에 제작이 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 두 번 만에 그래도 이렇게 유리 렌즈를 좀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을 가지고 가서 이제 제작을 해봐야겠죠. 우선 몇 개가 필요한지 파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mana steel plate가 필요하기 때문에 mana steel을 제작을 해줘야겠죠. Mana steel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에센스를 얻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은 게 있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요걸 가지고 가서 플레이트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요거 플레이트 가끔가다 필요한데 이게 만들어 놓은 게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계속 필요할 때마다 좀 만들었어야 됐는데 이번에는 좀 한꺼번에 좀 많이 만들어 놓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mana plate가 준비가 될 텐데요. 이게 4개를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24개 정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24개는 금방 만들어질 거니까 바로 가지고 가서 사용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24개가 준비가 됐으면 가지고 가주도록 하고요. 여기에는 또 금블럭이 들어갔었으니까 금블럭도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은 Majestic Component, 요거는 좀 만들어 줘야겠죠. 요것도 대충 4개가 필요할 거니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우선 Triberium이 좀 필요하고요. 생명의 돌이 필요한데 요거는 다시 리빙 검색을 하게 되면은 생명의 돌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Triberium 검색을 해가지고 요 녀석도 꺼내주도록 합시다. 총 지금 4개 정도를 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부족한 건 마나 다이아몬드가 부족하네요. 그러면은 마나 검색을 하게 되면은 마나 다이아몬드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바로 제작을 해주면은 될 것 같네요. 3개 정도만 더 만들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4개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픽시의 가루랑 이것저것 좀 준비를 해봐야겠죠. 뭐 요것도 간단하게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Elementium plate가 필요한데 요거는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타니아 검색을 하게 되면은 픽시의 가루는 넉넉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엘레멘티움 주개가 좀 부족한 것 같네요. 그러면은 요건 마나합금 주개를 가지고 가서 만들어 올 수가 있겠죠. 뭐 간단하게 마나합금 주개 가지고 가서 만들어 오도록 합시다. 요거는 요렇게 가지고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세트당 반 세트가 나오기 때문에 꽤나 많은 양의 마나합금 주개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만들어 주게 될 거고요. 요거 지금 집어넣은 녀석이 다 만들어지면은 바로 다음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6세트를 집어넣어서 3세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요것 중에 한 세트 정도는 플레이트로 바꿔주도록 하고요. 요걸로 이렇게 대체를 좀 시켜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들이 거의 준비가 됐을 거니까 요것도 이제 24개 정도 제작이 되면은 다음 작업을 진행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전에 또 다른 재료들이 필요한지 한번 봐야 될 텐데, 이렇게 카본 플레이트가 좀 필요하고요. 생명의 돌이 필요하겠죠. 카본 플레이트는 아까 제작을 했던 게 있었잖아요. 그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여기 만들어진 게 들어있을 겁니다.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황금 블럭은 아까 꺼낸 거 있고요. 생명의 돌도 꺼낸 게 있으니까 요것만 만들어지면 바로 진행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가지고 가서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대지송전탑 이렇게 4개 만들어줄 수가 있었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준비를 해줘야 되는 게 있는데, 일단은 신호기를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호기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신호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여기 필요한 것들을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강화유리 아무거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Block of Luminescence가 들어가는군요. 자, Luminescence부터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 두 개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더의 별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더의 별 검색을 해서 하나 꺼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강화유리가 필요했었죠. 이거는 글라스 검색을 하게 되면은 강화유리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 녀석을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납강화유리랑 뭐 이런 것들 준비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흑요석 정도가 하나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를 꺼내서 이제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신호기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거는 어드밴스드 크래프팅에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재료들은 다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이 신호기 밑에 깔아줘야 될 철블럭이 좀 필요했었죠. 그래서 철블럭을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할 겁니다. 철 에센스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한 두 세트 정도를 집어넣어서 제작을 해주게 되면은 필요한 분량만큼을 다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9개의 철블럭 정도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1개 넘게 한 14개 정도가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9개만 빼고 집어 넣어 버리도록 할 거고요. 요걸 이제 설치를 해서 가이아를 불러가지고 좀 잡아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이제 가이아가 뽑아내는 몬스터를 좀 처리를 해야 되는데, 몬스터 처리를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해볼 만한 게 뭐가 있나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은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Draconic Evolution에 요 몹 분쇄기라고 하는 녀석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 거는 요 녀석 Blood Infused Core라고 하는 녀석을 좀 먼저 제작을 해줘야겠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게 어렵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 중에 이 Hardened Blood Shard가 없어가지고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일단은 피를 바닥에 뿌려가지고 좀 제작을 해줘야겠죠. 자, 그러면은 피를 좀 가지고 와야 되는데 여기에 적당량의 피가 들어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요 녀석을 가지고 가서 굳은 피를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마찬가지로 그냥 여기다 땅을 파고 피를 넣어 놓게 되면은 피가 굳을 거고요. 굳은 녀석을 이제 부셔가지고 사용을 해주면 되는 건데 조금만 기다려서 요거 바로 굳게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저 녀석은 여기서 튀어나오는 녀석이었죠? 오, 가지고 있는 게 있네요. 굳이 만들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둘러주게 되면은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여기 두 개가 필요했었으니까 두 개만 간단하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필요한 녀석은 다이아몬드 검이 좀 필요하네요. 그러면은 다이아몬드를 좀 꺼내다가 다이아몬드 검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꺼내주도록 하고요. 가뭄이 판자도 조금 꺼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syngas가 필요할 거기 때문에 syngas도 꺼내주도록 하죠. 내려가서 바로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syngas를 어느 정도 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다이아몬드 배치를 해줘야 될 텐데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줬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손잡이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 녀석으로 바꿔줘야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는데 지금 요 녀석들을 내구도가 심상치 않죠. 그래서 내구도를 좀 채워가지고 와야 됩니다. 내구도는 이 Powered Diamond Anvil에서 바로 채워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이 정도의 속도로 내구도가 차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내구도를 좀 채워가지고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차게 되면은 채워가지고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것도 이 정도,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대충 한 100만 좀 넘기게 되면은 가지고 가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녀석들 집어넣어 가지고요. 바로 그럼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검 하나, 검 둘, 그 다음에 가스가 좀 부족하니까 가스를 좀 채워다가 검 3개까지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다 만들어졌었네요. 그러면은 가지고 올라가서 다른 필요한 재료들이랑 같이 완성을 좀 시켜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draconic plate랑 mana steel plate가 좀 필요하네요. 이거는 plate 검색을 하게 되면은 draconic plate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 녀석을 사용을 하면 되고요. Mana steel plate 같은 경우에는 아까 계속 많이 만들어 놨던 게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트류는 다 준비가 됐고요. 다른 재료가 필요하죠. 다이아몬드 grinding head라고 하는 녀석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만드는 거는 다이아몬드 dust, 다이아몬드 콘스탄탄 판이 필요한데 plate 검색을 하게 되면은 콘스탄탄 판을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다이아몬드랑 다이아몬드 dust가 필요했었죠. 우선 다이아몬드부터 좀 꺼내줘야 될 것 같으니까 다이아몬드 간단하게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이아몬드 dust가 필요한데 아마 dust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갈아 놓은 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 녀석을 가져다가 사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먼저 만들어줘야 됐던 다이아몬드 grinding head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네요. 나머지 재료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 일단 불의 룬이랑 draconic core가 필요하기 때문에 draconic core는 아마 만들어 놓은 게 있겠죠. 요거는 draconic 검색을 해가지고 코어 2개 꺼내주도록 하고요. 불의 룬이 필요하기 때문에 룬을 가지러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예전에 만들어 놨던 불의 룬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되는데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룬을 조금 더 제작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나중에 제가 제작을 해 놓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몹 분쇄기를 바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제 부가적으로 나오는 몬스터들을 좀 처리를 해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나머지들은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 이 녀석을 이제 설치해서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terrasteel 주개를 들고 가는 게 사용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주개를 좀 들고 가주도록 할 거고요. 위치를 정해서 이제 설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설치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 마음의 눈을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요걸 이용을 해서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 어디 쪽에 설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은 대충 한 요 정도? 요 정도? 아니면은 한 칸은 위쪽에다 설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대충 한 이 정도쯤 설치를 해주도록 할까요? 여기도 좀 설치를 해주도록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밑에 쪽에 여기를 좀 파줘야겠죠? 여기를 대충 좀 파도록 하고요. 철블럭으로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철블럭은 만들어 온 게 있으니까 이 녀석을 대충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에다가는 신호기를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요런 나무들은 지금 다 필요가 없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나무들은 싹 다 밀어버리도록 하죠. 도끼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밀어버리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이 주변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금방 좀 정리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적당히 평탄화 작업을 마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 녀석을 설치를 좀 해줘야겠죠. 여기다 일단은 하나씩 설치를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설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요 녀석 돼지 송전탑 그냥 위에다가 설치를 해주면 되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부셔버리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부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작동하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 전에 몬스터를 좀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요 녀석도 설치를 먼저 좀 해놓도록 하죠. 자, 그럼 몹 분쇄기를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전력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Quantum Entangloporter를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전력 같은 경우에는 잘 공급을 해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몹 분쇄기 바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죠. 이 부분이 앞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몬스터를 잡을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작동을 시켜보도록 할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왔던 테라스틸 어디 갔죠? 테라스틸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없어졌네요. 그러면 하나 정도 더 만들어 주도록 하죠. 자, 이거는 Shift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대지의 수호자라는 녀석이 나오게 되고요. 이 녀석을 이제 잡아주면은 될 겁니다. 잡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죠. 그냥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대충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근데 얘가 꽤나 빨리 이동을 하기 때문에 잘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저는 데미지를 계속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 바닥에는 안 들어가는 게 좋죠. 그리고 어느 정도 피가 달아지게 되면은 이 녀석이 몬스터를 소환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설치를 해 놓은 거죠. <laughs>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난리가 났는데 일단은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전력이 바로 등록하지 않네요. 요거 지금 제가 밑에다가 설정을 좀 잘못해 놓은 것 같은데 설정을 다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굉장히 몹 자동으로 처리해 준 녀석이 없으니까 귀찮네요. 이것들 처리를 하기가. <laughs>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Industrial Foregoing의 몹 분쇄기를 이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 무슨 소를 타고 다니네요.
<laughs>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정신이 많이 없네요. 이거 원래 이 정도로 정신이 없지는 않은데 굉장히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녀석들은 다 처리를 해주면은 이제 끝나게 되겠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잡았고요. 이제 필요한 아이템들은 아마 제가 다 먹었을 거라서 한번 확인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필요 없는 것들은 좀 집어넣어 줘야겠죠. 이런 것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라던가 좀 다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 제가 필요한 것들만 좀 챙겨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영원한 생명의 정수가 8개가 나왔고요. 8개 정도면은 꽤 잡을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필요한 게 지금 딱 8개 정도가 필요했었으니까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다음 작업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이제 보타니아 조금 더 진행을 해가지고요. 가이아를 좀 뽑아서 잡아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생명의 정수도 좀 얻었고요. 요 녀석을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대지 영혼 주괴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융합 조커를 만드는데 들어갔어가지고 좀 만들었어야 되는데 방금 요렇게 잡아가지고 재료가 준비가 됐으니까 나중에 드라코닉을 조금 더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